자, 리딩파워 구문. 자, 챕터 칠에 독해 봅시다. 수연아. 가자. 해석을 해볼까? 지금 졸리니까. 쫙 해보세요, 해석을.
상상해봐라.
어.
거기 여섯 명의 사람이 엘리베이터 안에 있는데
오케이. Actor는 여기서 배우.
배우 한 명이랑
오케이. 이 배우는 hire 뜻이 뭐지?
그 뭐냐 고용된
어, 그 hire, hire는 고용하다. 그래서 배우는 고용된 게 맞지, 그지?
아니 리서처들에게.
연구원들에 의해서. 자, 이제 배우가 한 명 타 있단 말이야. 그 다음.
그 배우는
음.
아, 코인이나 동전들 한 움큼을 떨어뜨린다.
drops. 어. 떨어뜨린다. 연필과 동전 한 움큼을 쨍그랑했겠지, 그지?
그들은
그들이 누구? 바꿔줘?
코인이랑 펜스
어, 동전들은, 동전과 연필들은.
동전과 연필들은 아, 떨어진다.
음, 오케이.
바닥으로. Clatter.
Clatter지 밑에 있어요. 쨍그랑 하는 소리와 함께. 쨍그랑 하는 소리 with와 함께. 그 다음.
그리고 그 엘리베이터는 아래로 내려간다.
어. 오케이. Floor by floor 뜻이 뭘까, 이거?
층에서 층으로
어, 잘했어요. 층층으로 내려가는데.
간다.
자, 그때
그때
not이 붙어서 부정을 해요. Not one person. 그러면
한 명, 한 사람뿐만이 아닌
어, 그건 아니고요. 주어에 not이 붙으면 한 사, 한 주어도 뭐 하지 않다. 전체가 부정이 돼. 해봐봐.
한 사람도 움직이지 않는다.
어. 잘했어요. Muscle 원래 뜻이 뭐지? 이거 muscle.
돕기 위해.
Muscle 원래 뜻이 뭐 muscle. 이거 근육인데 그냥 움직이지 않는다고 하시면 돼요.
뭐 근육?
돕기 위해. 오케이. 그러니까 아무나 안 움직여. 뭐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 말고 뭐도 있지?
아,
또 쓸 수 있는 거? In. 아, 내가 쓰면 불안해. 쓰면 더 좋을까봐. 어, 그, 아, 이 졸라 예쁘다. 자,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오케이, 좋아. In order to. 또, 뭐 하기 위해? So as to. 이거 다 기억하셔야 돼요. 동의어. 돕기 위해 움직이는 사람 없다.
음,
나쁜 놈들이네. 그 다음.
그 사람들, 엘리베이터 안에 사람들은 아, 뭐뭐 해야만 한다.
사람들은 have to 뜻이 뭐지? 오케이. 뭐 해야 돼?
공지, 알아,
공지라는 뜻도 있고 이게 동사로는 그거지. 알아채다.
아,
봐봐. 알아채다라는 건 봐서 아는 거지, 그지?
네,
봐봐. 그래서 보다라는 종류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지각동사라 그래요. 어? 지각동사의 문법적 특징이 뭐냐? 목적어 나오고 동사의 형태가 두 가지가 가능해. 지각동사는 pick up이 뭐지? Pick up? Pick up?
춥다.
집다. 오케이. 그래서 동사 원형도 되고요.
동작을 하고 있는 중을 강조할 때 picking up도 돼요. 안 되는 걸 기억해야 돼. to부정사는 안 돼. notice 뒤에 to부정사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어법 기억하시고. 자, 다시 엘리베이터에 있는 그 사람들이 알아채야만 된다. 뭘?
그 배우가
배우가. 그, 그 한 명의 배우가
코인과 연필들을 주는 것을 바닥에서.
어 줍는 걸 알아채야만 된다. 바닥에서 바닥에 있는 걸 줍는 걸 알아채면 돼요.
어,
뭐 이런 상황이야.
일부 사람들은 불행하다고 느낄,
어. <coughs> 불행까지 너무 오버하고 comfortable 이게 편안한, 불편하다고.
아, 불편하다
자, 보세요.
느낀다.
어, 느껴지다라고 해석하고 느껴지다라고 해석하는 feel 뒤에는 나는 행복하게 느껴진다고 해봐. 난 행복하게 느껴진다.
I feel happy.
오케이, 잘했어. 자, I feel, 봐봐. happy가 맞아? 아니면 happily가 맞아? 뭐가 맞아? I feel. 근데 해석으로는 뭐야? 행복하게 느껴진다.
네,
해석으로는 happily가 돼야 맞지, 그지? 행복하게는 happily니까.
네,
happy가 맞다. 왜? 이거 우리가 느껴지다 감각동사라고 해.
네.
나는 느껴진다. 뭐 어떻게 느껴져? 내가. 내가 행복하다고. 그지? 이 주어 명사에 대한 설명이므로 feel 느껴지다란 감각동사 뒤엔 형용사가 돼요. 형용사가. 부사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지금 보시면 몇몇 사람들은 느껴질지도 몰라요. 형 부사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부사 안 됩니다. 뭐 때문에? feel이란 감각동사 때문에. 그래서 불편하다고 느껴질지도 몰라요. 그리고
Might
might
sigh.
silently 뭐니? silently.
침묵.
어, 뭐 silent가 뭐지 이게? 침묵하는, 조용한, 소리 없는 보다 조용히. 조용히 wonder 고민할지도 몰라요.
고민한다.
whether 뭐지 이거?
뭐뭐인지 아닌지.
오케이. 근데 to가 붙어서 뭐 할지 안 할지. 그다음 뭐 get은 되다는 뜻이에요. involve도 뭐고 involve. 이건 했는데 뭐뭇을 수반하다, 포함시키다. 그래서 거기에 그 줍는 일에 포함이 될지 안 될지, 포함되게 될지, 그러니까 수반 같이 수반되게 될지 안 할지를 고민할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그거 보면서 줍는 거 보면서 줍는 거 보면서 나도 주울까 말까 고민한다 이런 얘기야. 그죠? 이 상황에서 근데 그러나
그러나 몇몇 사람들은
몇몇 사람 each는 각각 각각의 사람은
각각의 사람들은 둘러싼다.
자, 둘러싸면 안 돼요. 각각의 사람은 둘러 보세요. each person 여기서 지금 이제 위에서 몇 명 있었지, 그지? 그 중에 각각의 사람을 말한 거야. 하나하나의 사람은 지들이 둘러, 각각의 사람을 어떻게 둘러싸, 둘러싸여져 있다가 맞지. 각각의 한 명은, each는 단수거든. 각각의 한 명 한 명의 사람은 둘러싸여져 있는데 뭐에 의해서?
다른 다섯 명이
다섯 명의 다른 사람에 의해서 둘러싸여져 있는데 이 다섯 명이 어떤 사람이야?
아무것도 안 하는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이 둘러싸여져 있다. 자, 도대체 무슨 실험일까? 그 다음 계속.
만약 사람들이
어.
음,
자, 봐봐 이거. 이 문장에서 여기까지가 다 이어진 문장인데 이 문장 전체에서 중요한 거 하나 단어만 찝어봐봐. 우리 어제 한 거.
와,
어이? 그거 말고.
우드,
Would. 그렇지. 뭐다 이거? 그러면 이거? 뭐다? 가정법일 확률이 높다. Would는 해석이 뭐다? 과거의 현재야 얘는.
뭐뭐일지도 모르
그렇지. 해석을 현재로 한다. 그죠? 어. 해봐봐. 그럼 만약에 그 사람들이 알았다면 아니라 뭐야 이건? 안다면 뭐라고?
안다면 그들이 시험 당하고 있다.
그렇지. 시, 그들이 이 사람들이 시험한 게 아니죠. 시험 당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된다면 이게 시, 아, 나 지금 테스트하는 거구나. 그렇다면
모두들 그러
모두들 자, 인스턴트는 뭐지 이건?
몰라요.
인스턴트가 뭐 인스턴트 식품.
빠른
어, 비슷해요. 즉각적인. 이거 뭐다? 즉각적으로. 바로.
각
즉각적으로 돕다예요. 에이드가 도움이기 때문에
그 이방인을 도울지도 모른다.
어, 그 이방인을 도울지도 모른다. 근데 실제로는 도와 안 도와? 안 돕죠.
안 도와.
그죠? 왜? 시험, 시험, 실험 당하고 있다는 걸 모르기 때문에 가정법을 나타내는 거야. 자, 이제 주제가 나와요. 그럼 이제 얘가 말하고자 하는 건 뭐냐? 실험 내용으로서. 자, 그러나, 그, 이걸 안다면 도와줄 텐데, 그러나. <clears throat> 이거부터
매, 매,
일상입니다. 일상. 일상의 context, 어제 한 것 같은데? context, 상황, 문맥, 일상의 상황 속에서 하고, 콤마 where 보세요. 요거 and there로 바꿀 수 있는 관계부사고, 관계부사 뒤에 무슨 문장이 와야 돼? 관계부사 뒤에 무슨 문장?
네?
관계부사 뒤에는 무슨 문장이 와야 돼?
음, 명사? 아, 불완전한, 아, 완전
관계부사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와야 돼요. 관, 위치는 관계대명사는 관계대명사 뒤에 무슨 문장?
불완전.
불완전. 자, 확인해보자. 사람들이 해봐봐. 해석을. 사람들이
사람들이 생각,
하고 있지 않다. 이거 좀 어렵죠? 일부러 생각하지 않아. 뭐에 대해서?
어떻게 다른 사람, 다른 사람들이
사람들이 그들 본인들에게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평상시 그런 생각해 안 해?
그들 미친
안 하지.
아니요.
그런 얘기예요. 맞아. 그러니까 평상시 길 가다가 다른 사람이 날 이건 이건 내가 시험 속에 들어가 있는 걸 수도 있어 라고 신경 안 쓰잖아. 그러한 일상의 상황 속에서 이렇게 묶여요. 어. 그러니까 실험 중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일상의 상황 속에서. 뒤에 해석해봤더니 빠진 게 없지? 관계 부사 자리가 맞아요. 자, 그런 상황 속에서 그 다음 주제 이제 go along with가 어렵죠. 봐봐. 시원아. Go along with 뭐뭇을 따르다는 뜻이에요. 동명사에서 주어가 돼. 누굴 따르는 거?
그들
그럼 뭐 집단을, 자기 말고 나머지를 따르는 것이 <clears throat>
음, 뭐뭐처럼 느낌.
어, 뭐처럼 느껴진다?
어, 자연스럽다고.
자연스러운 거 뭐 하기에 자연스러운 것으로 느껴집니다. 지문의 주제는 뭐다?
어,
일반적인 상황에서 사람들은 어떠한 경향이 있다?
모른 척하는 게
모른 척은 아니야.
아는데, 아, 아는
여기서 만약에 대다수가 도와줬다면 도와줬겠지. 그 뭐야? 이거, 이게 키워드예요. 일상적인 상황에서 사람들은 어떠한 성향이 있다? 남들을 따라가는 경향이 있다. 이런 얘기. 질문해 주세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이십칠 번 보자. 또 해석을 해보세요. 처음부터 해석.
several
Several 몇 개의, 한번 세 개, 네 개 정도.
아, 몇 개의 studies 연구를
연구들은
무엇을 확인했다.
어, 뭘?
Has been has been 불
불리는, 여기 what이 관계대명사로 어떠한 것 이렇게 돼. 불려왔던 걸 확인했다. 뭐, 이게 뭐라고가 돼요. 뭐라고?
아,
득실 효과라고 불리는 걸 확인을 쭉 해왔다. 득실 효과가 뭐냐? 질문해 주세요. 설명은 여기 돼 있어요. 득실 효과가 뭔지. 자, 계속해보자.
이 효과는
어, reflect가 뭐지 이게?
반영하다,
오케이. refract는 얘는 아니에요.
반사,
이게 반영하다 반사하다 둘 다 되고 refract는 얘는 빛의 굴절이란 거 아니에요? 빛의 굴절? 굴절 저거 펜 들어 펜 들어 모르는 거 적어 빨리. 굴절시키다라는 동사예요. <clears throat> 자, 이러한 득실 효과는 나타내는데 반영하는데 refract 적으세요. 굴절시키다. 요거 두 번째 줄 refract 굴절시키다. 자, 뭘 나타내?
득실 효과는 뭘 나타낸다?
일어나는?
어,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를 반영 나타내는데 어디에? Attraction. 글씨 모르겠니? 매력도.
매력도.
매력도에 무슨 일이 발생하는가? Happen 뜻이 뭐라고? 일어나다, 발생하다.
일어나.
동의어 세 개. 말로 take. 기억 안 나? 기억 안 나는 거야? 모르는 거야?
몰라요.
적으세요. Take place. 펜 들어 빨리 적어. 적어서 외워야 돼, 이거 꼭. 이거 중요한 거야. Take place. Happen. 두 번째 줄 happen의 동의어. <coughs> 그 다음 저거 occur, arise. 요 정도 아셔야 돼요. 일어나다, 발생하다. <coughs> 자, 계속 해볼까? 이 득실 효과는 뭘 나타낸다? 매력도에 무슨 일이 발생하는가? 그러니까 매력이 올라가나 내려가나 이런 얘기야. 뭐 할 때?
사람들이
어떤 사람의 어퍼스로 사람의 행동이 이 좋아요. 어떤 사람의 행동이 moves 움직일 때 from A에서 to B로 움직일 때 A 어디?
움직인다. 뭘까요?
야, 이건 알아야지 인간적으로. 긍정적인. 몰라 이거?
아,
그럼 뭐겠니? 긍정적인 것에서 부정적으로 아니면 또 A to B.
부정적인 것. 부정적인 것에서 긍정적인 것.
오케이. 이건 지금 방향이 다르지, 그지? 좋았다 나쁜 거, 나쁘다 좋은 거. 이때 매력도가 어떻게 바뀌냐? 행동이 이렇게 바뀔 때. 자, 예를 들어서 그지? <coughs>
아유, 사람, 누군가,
누군가가 자, 보세요. Seem 뜻 아니? Seem 보이다고. 동의어 적어. Look, appear 둘 다 보이답니다. 아까 feel 뒤에는 뭘 쓴다고? 느껴지더란 feel 뒤에는 형용사 썼니 부사 썼니?
음, 형용사요.
오케이. 얘도 마찬가지. 보이다라고 해석되고 얘도 감각동사란 분류인데 nice라는 형용사를 써요. 여기서 nice는 멋진, 친절한 정도가 되고 다시 예를 들어서 만약에 누군가가
굉장히 멋져 보인다면?
너에게 멋져 보인다면 언제? 초기. 어디에 초기? Interaction 뜻이 뭘까요? Interaction.
첫
적으세요. 상호 작용. 그러니까 더 쉽게 말하면 관계, 인간관계. 그 인간관계 초기에 당신에게 친절하고 멋져 보인다면, 그 다음 근데 벗이 안 끝났어. 초기엔 멋져 보이지만 then 그 다음에 시작한다면 뭐 하는 거?
행동하는 거.
근데 어떻게?
바보처럼.
바보처럼 행동하기 시작한다면까지가 if로 볼게요. 이해됐니 이거? Positive에서 negative로 바뀌는 걸 말하는 거예요. 좋았다가 나빠진다면 그러면 그럼 어떨 것 같아? 뒤에 답을 보지 말고. 어떤 애가 처음에 되게 친절하고 멋져. 근데 인간관계 맺을수록 얘가 병신같이 행동해. 어떨까?
어, 얼굴만 봐서 다가 아니구만. 약간 그렇게 생각.
뭐라고?
얼굴만 봐서 다가 아니네. 약간 그런 식으로 말하겠죠.
아, 그렇게? 어, 뒤에 보자. 자, 그렇게 어떻게 되냐?
어,
물어보는 의문문이에요. Would you? 의문문. <clears throat>
be more attractive.
Attract가 뭐다 이게? 아까 이게 매력도라 그랬죠. Attract가 이게 매력을 발산하다, 끌어들이다는 뜻이야. 이끌다. 그럼 뭐니? be 피피니까 당신은 좀 더 매력을 느끼게 될 것입니까?
매력을 받을 수 있는
이끌리게 될 거, 될까요? 그 사람에게 뭐보다?
뜻,
If 만약에
처음부터 그 사람이 바보가
바보, 그지? 바보였던 거보다 바보인데 쭉 바보인 거랑 좋았다가 바보가 되는 거랑 어떤 거에 더 이끌릴까라고 물어보는 거야. 어떤 걸까? 생각해봐. 어떨 것 같아? 좋았던 사람이 나쁘게 행동해. 요거랑 처음부터 나쁜 애가 쭉, 쭉 나쁘게 행동해. 뭐가 더 매력적일까? 그나마.
나쁜 놈이야.
어, 뒤에 거? 오케이. 자, 보자. 연구는 suggest, 뭐라고 이거? 나타내는데, 어, 보세요. <clears throat> 지금 물어본 게, 당신은 그 사람에게 처음부터 바보였던 것보다 좋았다가 나빴던 사람에게 더 이끌릴까요? 라고 물어봤는데, 야, 연구가 뭐라고 나타내냐면, 당신은 그러지 않을 거라고 합니다. 뭐 하지 않을 거다? 좋았다가 나빴던 놈에게 좀 더 이끌리지 않을 거다라고 말한 거야. 그렇지 않다. 그보다 좋았다가 나쁘면 진짜 나빠진다 이런 얘기야. 전혀 안 이끌린다. 그 다음에 보자. 수연아. In fact.
사실
사실, 실제로.
사람들은 사람들은 더 매력을 느낀다.
어, 매력을 느끼고 이끌리게 되는데 누구한테?
남편
Individual은 개인이야, 개인. 그 개인들에게. 어떤 개인?
그 일, 일관되게 나쁜 사람들,
일관되게 쭉. 일관되게 나쁜 부정적인 사람이야, 이게. 누구보다? 그 사람 어떤 사람들보다?
사람들보다.
initially가 뭐지 이게? 수연아, 적어라. 펜 들고. 처음에란 부사예요. <coughs>
뭐라고?
initially가 initially 처음에. 어떤 사람보다 처음에.
처음에 positively.
뭐긴 이건? 아까 positive가 위에서 말했지?
뭐 긍정적.
긍정적인 부사가 돼서 긍정적으로. behave는
변하다?
아니에요. 저거 행동하다. 긍정적으로 행동하는 사람들보다. 봐봐, 이어져. 긍정적으로 행동하고 그리고 나서 스위치가 뭐니 이게? 오, 스위치 안 갖고 왔네 또 오늘도.
이다?
뭐예요 스위치가?
바,
오케이, 바뀌는 사람. 뭐로?
부정적.
부정적. 좋았다가 나쁜 걸로 바뀌는 사람보다는 일관되게 부정적인 사람한테 더 이끌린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좋았다가 나쁘면 정말 싫어한다 이런 얘기야. 자, 그 이유는 바로 다음과 같아요. 요 땡땡은 이꼴이에요. 즉 다음과 같다. 주제문 읽어보자. 자, 왜 그런지. 이게 이제 바로 득실 효과의 원인이에요. 설명입니다. 해보자. 해석.
사람들은 어, start being nice.
음.
아, start out이 뭐예요?
start 그냥 시작하다. 뭐 하기 시작하는 거.
좋게 시작한 사람들은
사람들은 자, get은 이렇게 하세요.
하게 하다.
어, 우리의 희망
우리 희망을 증가시키.
어, 증가시키게 합니다. 그죠? 처음에 기대가 이만큼 올라가. So, 그래서 let down은 실망이에요.
우리
그래서 일단 이거부터. 그래서 그래서 실망이 어떤 실망?
우리가 겪
경험하는 뭐 할 때?
discover
discover 뭐라 그러지 이거? cover 뭐니? cover 덮다. dis는 반대말.
드러내다.
어, 그렇지. 발견하다. 우리가 발견할 때 무엇을?
들을
그 처음에 좋았던 그 사람들이 어, nice, 좋, 좋지 않았다라는 걸 우리가 경험할 때 느끼는 그 실망은 하고 동사로 가요.
사실 nice하지 않.
Make it worse는 이런 뜻이고 그 실망은
상황을 악화시켜.
악화시킨다. 뭐보다?
그들이
아, 만약 그들이
처음부터 나쁘게 행동,
처음부터 행동했었던 것보다 더 어, 실망감 때문에 더 싫어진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자, 득실 효과란 뭐다?
어, 일관적이게.
어떻게 하는 게 낫다? 어떻게 하는 게? 일관적이 차라리 나쁜 게 낫다. 뭐가 최악이다?
좋아 보였다 나빠.
그렇지, 그게 최악이다. 실망하기 때문에. 잠깐 쉬자.